미장 스윙 트레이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삼일 토요일입니다. 예상대로 연준 회의 결과와 칠월 고용지표가 시장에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장 하락폭이 예상보다 컸고 특히 마지막 이틀 동안에 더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시장이 심각한 경기 침체로 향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다음 주에 회복될까요? fullhapce의 주간 스윙 마켓 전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윙 트레이더의 친구 fullhapce 인텔리전스가 칠월 다섯 번째 주 시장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브이아이엑스는 급등했고 러셀 이천 지수, 비트코인, 반도체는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반면에 국채와 금은 예외적으로 좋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오천삼백사십육 점 오육, 마이너스 이 점 영육 퍼센트 다운. 다우존즈 삼만 구천칠백삼십칠 점 이육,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다운. 나스닥 만 육천칠백칠십육 점 이육, 마이너스 삼 점 삼오 퍼센트 다운. 러셀 이천, 이천백십일 점 구, 마이너스 칠 점 이육 퍼센트 다운. 이번 주 섹터 퍼포먼스. 시장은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유틸리티와 부동산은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양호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반대로 반도체, 은행, 소형주, 하이베타주, 대형주 등의 섹터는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최근 일부 경제 지표와 실적 발표는 그다지 희망적이지 않았습니다. 부진한 경제 지표는 최근 시장 변화에 영향을 미쳤고 실망스러운 기술 기업 실적은 투자자들이 기술주에 돈을 투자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투자자들은 어디에 돈을 투자할지 선택의 폭이 좁아졌습니다. 실적을 발표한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 약 칠십구 퍼센트가 예상치를 상회했지만 이는 전 분기에 비해서는 인상적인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사십칠 퍼센트만이 수익 기대치를 초과했으며 이는 평소보다 약간 낮은 수치입니다. 이는 기업들이 비용을 잘 관리하고 있지만 전반적인 매출 성장은 더디고 인플레이션이 진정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고려해야 할 사항. 이번 주에는 정부의 차입 전망 감소, 연방준비제도의 비둘기파적 결정, 일부 경제지표 약세 등 국채의 긍정적인 움직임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구월 금리 인하를 확정하지는 않았지만 연준이 인플레이션과 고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더 높다고 시사했습니다. 재무부는 칠에서 구월 차입금 추정치를 천육십억 달러에서 칠천사백억 달러로 낮췄으며 올해 마지막 분기에는 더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술주는 일부 매도세를 보였지만 몇몇 주요 기술 기업은 견조한 실적을 발표하고 향후 전망을 긍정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연준의 초점은 인플레이션 억제와 함께 안정적인 고용을 보장하는 쪽으로 더 옮겨졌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구월에 금리 인하를 고려할 수 있다고 암시했지만 완전히 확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번 주 하락은 매우 이례적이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가장 빠른 시장 심리의 변화입니다. 칠월 삼십일일간 스윙 예측에서 언급했듯이 에스피는 사십 주 동안 한 주에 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적이 없으므로 계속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러한 하락은 최근 공포감으로 인한 상승에 따른 정상적인 조정일 수 있으며 반드시 경기 침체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는 아닐 수 있습니다. 삼 주간의 하락이 있었으므로 다음 주 중반에 회복 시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향후 일, 이 주 동안 많은 등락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강한 랠리가 나타날 수 있지만 현재의 공포가 진정될 때까지 지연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 반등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요인입니다. 경기 침체라는 용어가 더 많이 논의되고 있지만 제조업과 운송업이 어려움을 겪고 서비스업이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는 등 경제가 혼합된 신호를 보이고 있어 경기 침체를 확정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중한 소비자 지출과 다양한 기업 실적에도 불구하고 연준을 비롯한 중앙은행들은 팬데믹 시대의 정책을 되돌리기 시작했고 카말라 해리스가 부통령 후보로 거론되면서 트럼프에 대한 지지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를 위한 이 차 시나리오. 가능성은 낮지만 앞으로 이, 삼 주 동안 주간 기준으로 시장이 상승 없이 계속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낙관론자들은 이를 더 낮은 가격에 매수할 기회로 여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이 계속 하락할 수 있는 몇 가지 원인입니다. 미국 경제지표는 성장 둔화를 가리키고 있으며 연방준비제도의 신중한 입장은 시기적절한 조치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칩 주식은 부진한 실적을 발표했고 다양한 업종에서 소비자들의 어려움과 투쟁에 직면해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주식을 청산하고 대규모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중동 긴장이 고조되면서 투자자들은 이란의 보복 가능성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결론. 이번 주 마지막 이틀 동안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은 공포감이 어떻게 진정되느냐에 따라 랠리가 몇 주 동안 지연될 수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몇 주 동안 강한 매수세와 매도세가 충돌하면서 많은 부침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장의 큰 등락을 피하고 상황이 나아지고 있다는 신호를 기다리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주요 예측과 보조 시나리오를 모두 고려하여 모든 위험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윙 트레이더를 위한 최고의 투자 파트너, fullhapce 인텔리전스.